오랜만에 양산 브라운스톤 아파트에 방문했어요. 자전거 보관대도 깔끔하게 설치되었네요. 중앙정원에 와봤어요. 조그만 놀이터도 있고 공기질 안내기기도 운영 중이에요. 엄마와 어린이들이 유치원 버스를 기다리는 공간도 보이네요. 시립 브라운스톤 어린이집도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많이 되었어요. 중앙정원을 조금 더 둘러보았어요. 입주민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조경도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았어요. 중앙 놀이터에는 조금 더 큰 친구들이 놀 수 있는 놀이기구가 있네요. 내부 조경을 조금 더 살펴보고 층계로 뒷동 쪽으로 가보았어요. 다목적 운동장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후문을 지나서 조금 가면 동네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터가 나옵니다. 아기자기하고 어린이들이 좋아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바로 옆에는 마지막으로 돌아본 다용도 운동장이 있었네요. 점심은 양산에 오면 자주 들리는 고씨식당에 왔어요. 음식 구성이 아주 좋아서 자주 찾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스로 블랙업커피에서 커피를 마시고 이번 방문을 마쳤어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아시죠?